이 시간 서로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를 나눕시다. 지혜로운 성도가 됩시다. 제 나라의 환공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있었던 일입니다. 전쟁을 하러 떠날 때는 봄이었는데 돌아올 때는 겨울이 되어서 모든 산천이 변해버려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군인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가지고 당황을 했습니다. 그러자 관중이라는 지혜로운 신하가 말합니다. 이럴 때는 늙은 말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늙은 말은 옛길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의견에 따라 가장 늙은 말을 풀어서 그 말이 가는 대로 따라가서 길을 찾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한창 가다 보니까 목이 마른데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샘도 없고 강도 없고 시냇가도 없었습니다. 군사들이 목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숙붕이라는 신하가 말합니다. 이럴 때는 개미에게 물어보아야 됩니다. 개미는 여름에는 북쪽에, 겨울에는 남쪽에 집을 짓고 사는데 개미집에서 여덟 자를 파면 반드시 샘물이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미집을 찾으니 산 남쪽에 개미집이 있었습니다. 그곳을 파니 샘물이 솟아나서 모든 군사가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지혜도 참으로 귀합니다. 지혜가 있으면 물이 없는 곳에서도 마실 수 있고 길이 없는 곳에서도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도 지혜로운 사람은 희망을 갖습니다. 한 아버지와 아들이 여행을 하다가 사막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물이 떨어졌는데 목은 마르고 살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갈 수 있는 데까지 계속 걸었습니다. 한참 가다 보니까 무덤을 만난 겁니다. 그 무덤을 보고 아들이 털썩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우리는 망했어. 이제 우리는 죽었어. 이 사람도 길을 잃고 여기서 죽었잖아. 이제 우리도 여기서 죽게 될 거야. 그러나 아버지는 지혜로운 말을 했습니다. 아들아, 죽은 사람이 자기 무덤을 만들 수 있겠냐? 여기에 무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죽은 사람을 묻어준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 아니냐? 그러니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있을 것이니 힘을 내서 한번 찾아보자. 결국 아버지와 아들이 힘을 내서 다시 걸으니 얼마 안 가서 마을을 발견해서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같은 무덤 앞에서도 지혜로운 사람은 희망을 갖게 되고 어리석은 사람은 주저앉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아무리 무덤 같아도 아무리 사막과 같다고 할지라도 지혜로운 사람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잠언 삼 장 십오 절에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이 세상의 지혜는 반짝반짝거리다가 끝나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영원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혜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말을 하고 또 지혜를 또 잘 활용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그 지혜를 얻는가에 대한 해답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지혜를 얻는 방법은 세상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이라는 말을 합니다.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은 어떤 백성일까? 아니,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옛날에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지혜, 용기, 절제, 정의의 네 가지 덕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 사람들은 문화와 예술, 철학, 지식을 얻으려고 늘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참 지혜와 지식을 어떻게 얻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께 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지혜와 지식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말하기를 최고의 지혜, 참 지혜는 자신과 하나님을 참되게 하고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통하여 자비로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일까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하나님을 알아야 비로소 나 자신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모르면 바보입니다. 자기를 모른다고 하는 것은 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가인 토마스 마턴은 지혜의 시작은 죄의 고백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산, 시내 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는 정말 죄가 많아서 백성들을 이끌 자격이 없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사야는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발견했을 때 자기 입술은 더럽다라고 표현하고 자신은 저주받을 사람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서 고기를 잡게 되었을 때 그는 나와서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만난 초대교회 성도들은 형제들이여 어찌할꼬 통회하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이렇게 지혜는 먼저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알고 자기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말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온갖 지식과 지혜의 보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성경을 보면 영혼이 살고, 성경을 보면 어리석은 사람도 똑똑해지고, 성경을 보면 세상을 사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이 규례와 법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백성이 바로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첫 번째로 여호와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 지혜와 지식입니다. 오늘 육 절 상반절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지금 신구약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서부터 칠 장까지 산 위에서 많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서 마지막 딱 결론으로 준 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하입니다. 거기에 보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금까지 산상수훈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선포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사 절에서 계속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바알 브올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무를 때 이방의 술사인 발람의 올무에 걸려가지고 그곳 모압 여인들과 행음을 하고 또 그들의 신인 바알 브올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은 비극적인 사건을 말합니다. 바알 브올은 브올의 브올 지방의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모압 족속이 섬기던 타산의 신입니다. 근데 지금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앞둔 새로운 미래 세대들에게 이 비극적인 옛날의 조상들이 저질렀던 사건을 상기시키는 이유는, 이유는 뭐냐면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켜 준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 그러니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라. 그래야 너희들의 생명이 유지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인 겁니다. 여호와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지 않고 그 법도를 떠난 자들의 그런 비참한 종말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참된 생명의 월, 생명의 풍성함을 원문, 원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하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 나면서부터 똑똑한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심, 또 거기에서 오는 도덕적인 성품을 말합니다. 또한 지혜는 분별력입니다. 세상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분별력이 지혜입니다. 반면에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빈이라고 말하는데 그는 배워서 얻어지는 지성에 근거한 이해력, 분별력, 통찰력, 그런 종합적인 사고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 배우고 또 지식이 쌓이게, 배우면 지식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법규와 규례 속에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심도 또 세상을 분별하는 종합적인 사고력도 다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삶뿐만 아니라 우리 육적인 삶에도 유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지혜라고 하는 것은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어야 됩니다. 하늘에서 내려와야 그게 지혜입니다. 땅에서 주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 바로 꾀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세상적 꾀가 많은 사람을 우리가 잔머리 굴린다, 또 꾀가 많다, 꼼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걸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람의 방법으로 그 말씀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사라가 결국에는 나이가 늙어 임신하지 못한다는 사, 사실을 알고 아브람과 사라는 사라의 몸종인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 이행하는 것이라고 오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얻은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위의 계획보다는 아래의 꾀로 아들을 얻은, 얻은 것이죠. 이 일이 아브라함 일생에 정말 가장 괴로웠던 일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사람의 꾀로 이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위의 계획보다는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아래의 꾀로 두 사람이 다 그 꾀에 걸려 넘어집니다. 에서는 그 꾀로 소중한 장자권을 잃어버리죠. 야곱도 꾀로 얻은 것 때문에 평생 동안 고통을 당했던 사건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와야 완벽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온 꾀는 항상 거짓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아래, 다시 말하면 세상으로부터 얻는 지혜인 꾀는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듣고 불편하고 또 해롭게 됩니다. 결국 이런 꾀는 자기가 올무가 될 때가 참으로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논어가 유명한 이야기를 했죠. 남자가 십오 세가 되면 지학이라고 해서 학문에 뜻을 세웁니다. 이십 세는 약관이라 해서 성인이 됩니다. 삼십 세는 이립이라 해서 자립하게 되고 사십 세는 불혹이라고 해서 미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십 세는 지천명이라 해서 하늘의 뜻을 알고 육십 세는 이순이라 귀에 거슬림이 없고 칠십 세는 종심이라 해서 마음대로 해도 법에 어긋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실제로 요즘은 어떻습니까? 유치원 때 학문의 뜻을 세우지 않으면 이미 늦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면 성인이 되어서 성인들 하는 걸 다 따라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중학생들 보십시오. 이미 여러분들이 칠한 분칠보다 더 진하게 분칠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삼십 세가 되면 자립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삼십 세에도 캥거루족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십 세에는 유혹이 가장 많습니다. 오십 세 되어 하늘 뜻을 알 때쯤 되면 명예퇴직을 합니다. 육십 세는 귀에 거슬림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귀에 거슬리는 것이 많아가지고 육십 세에도 이혼합니다. 칠십 세는 마음대로 해도 어긋남이 없다고 하지만 칠십 세가 돼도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논어는 사십 세가 되면 지혜가 풍성하다, 풍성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지혜가 풍성합니까? 그렇지도 않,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혜는 세상의 지식으로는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와 지식이 풍성한 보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지혜와 지식 있는 성도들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뭐냐면 큰 나라 사람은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육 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여러분, 어떤 나라가 큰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까? 국토가 넓은 나라? 인구가 많은 나라? 소득이 많은 나라? 아마 그렇다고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순서가 나오겠죠. 근데 성경이 말하는 큰 나라의 기준은 그게 아닙니다. 성경은 지혜와 지식이 있는 나라가 큰 나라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물리적인 힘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성경적 지혜와 지식이 없으면 큰 나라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큰 나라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디를 말하냐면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을 지도에 보면 정말 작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강원도 넓이밖에 안 됩니다. 작은 국토, 적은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큰 나라로 비친 까닭이 뭡니까? 영토나 군사력이나 경제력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작은 나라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큰 나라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이, 여기를 그들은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 가나안 땅에 많은 족속들이 있는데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 있는 백성이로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히려 부러워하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 하나님께서 함께 주는, 주시는 성도가 큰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백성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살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두려움 없이 든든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안타깝게도 지성보다는 감성을 더 추구하고 지혜보다는 지식을 더 추구합니다. 그러니 요즘이야말로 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풍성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얻기를 간구하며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에 의존하지 않고 인간의 꾀에 의존하는 자는 스스로 올무를 만들고 스스로 함정을 파고 스스로 무덤으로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흥부와 놀부 이야기 다 아시죠? 근데 여러분들 그 뒷이야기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알려지지 않은 비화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흥부는 제비 덕분에 큰 부자가 되었지만 열심히 성실하게 밭에 나가서 푸성귀를 키우고 나무 그늘에서 땀을 식히는 농부 생활을 하다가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반면 놀부는 동생이 잘 되는 것이 샘이 나서 홧김에 맨날 술만 처먹고 있다가 그만 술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근데 흥부와 놀부는 다 같이 천국 입구에 가서 베드로 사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근데 베드로 사도 앞에는 큼지막한 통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게 뭔가 놀부가 궁금해서 가서 한 통을 열어보니까 하나는 꿀통이고 하나는 똥이 잔뜩 들은 똥통입니다. 의아하는 이 흥부와 놀부에게 베드로가 말합니다. 둘 다 옷을 벗어라. 흥부와 놀부가 이제 옷을 벗자 베드로 사도가 말합니다. 두 통 가운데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 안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이미 그 통을, 그 통에 뭐가 들었는지를 안 놀부는 잽싸게 자기 동생 흥부를 똥통에다 집어쳐놓고 자기는 꿀통으로 쓱 들어갔습니다. 근데 잠시 후에 베드로 사도가 또 명령이 이어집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와라. 그리고 지금부터 상대방의 몸이 백옥처럼 깨끗해질, 깨끗해질 때까지 혀로 서로 핥아줘라. 실시. 그 우액우액 하면서 막 구역질하면서 놀부가 흥부의 몸을 핥고 있는데 문득 눈을 들어보니까 자신의 아내와 제수씨가 또 베드로 사도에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큼지막한 통 두 개가 또 두 여인을 멈추, 멈추게 합니다. 이윽고 놀부 아내는 자기 남편처럼 흥부의 아내를 똥통에 밀어 넣으려고 하는 순간 막 놀부가 다급하게 소리를 지릅니다. 여보, 안 돼! 똥통으로 들어가면 안 돼! 놀부 아내는 의아했지만 남편이 하도 소리를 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코를 막고 그냥 똥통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 사도가 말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남편들은 아내의 몸을 깨끗하게 훑어줘라. 생전에도 일부러 제비다리를 부러뜨리는 잔꾀를 부리다가 혼이 나더니 죽어서도 객기로 넘어간 놀부의 안타까운 사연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면 사람은 편견을 가지게 됩니다. 교만해집니다. 아집이 생깁니다. 이기심이 생겨서 남을 배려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은 자기는 똑똑한 척하지만은 사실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를 강해 설교를 시리즈로 하고 있지만은 신명기의 큰 틀의 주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삶, 하나님 말씀 때문에 지혜롭게 살고 하나님 나라의 큰 백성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